Kiss for you.
네, 안녕하세요. 적폐입니다. 오늘 업데이트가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업데이트 리뷰 영상 좀 찍으려고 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는 티어 투 승급 영웅이 네 개가 추가가 됐어요. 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텐데 로키랑요. 로키, 로키를 가, 많이, 많이 기다렸을 거예요. 로키랑 그리고 안젤라, 그리고 헐크버스터. 헐크버스터도 생각보다 뭐 키우신 분들 많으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시토르, 제인 포스터가 티어 투가 나왔고요. 패시브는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거 티어 투 네 개 나온 거를 제외하고 블랙팬서가 이번에 새로 많이 바뀌었고요. 예전에 엄청 안 좋았는데 이제는 뭐 애정캐 정도로는 키워도 될 정도로 성능이 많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실시간 모드에서 펜드럴 영웅 스킬 중에 펜드럴의 진영 스킬 사용했을 때 소환수가 여섯 마리 나오는 현상을 수정했다고 하네요. 네, 이게 업데이트 내용 전체고요. 이제 먼저 티어 투 나온 것들 스킬 한 번씩만 읽어볼게요. 네, 먼저 로키 티어 투 스킬은 이제 허상, 적용 대상은 자신이고요. 냉기 피해량 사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스킬 피해량의 삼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추가 피해량의 이십오 퍼센트 상승. 네, 그리고 밑에가 살짝 잘못 나왔는데 소환수의 모든 공격력과 모든 방어력의 삼십오 퍼센트 상승이고 생명력 십 퍼센트 상승, 소환수 유지시간 십오 퍼센트 상승. 네, 다른 건 상관이 없는데요. 모든 방어력 삼십오 퍼센트랑 생명력 십 퍼센트 상승은 아니에요. 공식 카페에도 나와 있고요. 이제 로키 소환, 로키가 소환하는 거는 타겟팅이 안 되기 때문에 방어력이랑 생명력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무적이에요. 보통 시스터 그림 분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스들이 시스터 그림 분신을 때릴 수가 있잖아요. 근데 로키 분신은 못 때리잖아요. 이게 잘못 나왔다고 공식 카페에도 나와 있거든요. 로키 분신은 원래 무적이고 티어 투로 진급하셔도 무적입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패시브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냥 데미지 늘어나고 소환수 유지시간 길어진 게 다예요. 그래도 저는 이 정도도 나름 괜찮아 보여서, 워낙 로키 자체가 좋으니까. 어, 로키는, 로키는 저도 티어 투를 가기로 결정을 했고 바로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음으로 안젤라. 안젤라는 이제 티어 투 나온 거 외에도 또 바뀐 게 있거든요.
먼저 아이커의 검 그리고 속박, 이 두 개의 스킬 사용하실 때 이제 적의 공격에서 이제 안젤라가 타깃이 잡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름 이제 반 무적이죠, 무적. 무적이 된 거고요. 근데 이제 모든 피해 면역이랑은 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적이 이제 얘를 못 찾는 거예요. 아이커의 검이나 속박을 쓰면은 막 이제 어안이 벙벙대는 거 뭔지 아시죠? 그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제 티어 투 패시브는 헤븐의 전사, 무조건 회피율 이십오 퍼센트 상승, 무조건 치명타율 삼십오 퍼센트 상승, 스킬 피해량의 삼십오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밑에 아스가르드 혈통 스킬 효과 강화라고 써있네요. 아스가르드 혈통이 이제 상태 이상 지속시간 감소 십 퍼센트인데 이게 조금 강화되나 보네요. 아, 여기는 이렇게 나와 있구나. 되게 애매하게 나와 있다. 이게 공식 카페에는 강화된 게 이거예요. 강화된 효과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상태 이상이 걸렸을 때 이제 모든 상태 이상 제거 오 초 동안, 재사용 대기 시간은 십오 초. 자세하게 설명이 안 돼 있네요. 그냥 효과 강화라고만 써 있고. 네, 그렇고요. 이게 다예요, 안젤라는. 그리고 이제 헐크버스터. 헐크버스터도 많은 분들이 되게 기대했을 것 같은데. 자, 시스템 업그레이드라고 하고요. 모든 속도 십 퍼센트 상승. 그리고 스킬 피해량의 삼십팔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상-, 이십오 퍼센트 상승. 데미지 늘어나는 것밖에 없죠. 그리고 맨 밑에 외부 프레임 강화 스킬의 효과 강화. 이것도 치사하게 이렇게만 써놓고 뭐가 강화되는지 안 써있네요. 외부 프레임은 이거예요. 피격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물리피해 면역 십 초, 재사용 대기 시간은 육십 초고요. 정확히 어떻게 강화되냐면요. 티어 투로 승급을 하시면 발동 확률이 피격시 삼십오 퍼센트로 바뀌고요. 그리고 모든 피해 면역 오 초. 얘는 이제 물리 피해 면역인데 이게 모든 피해 면역 오 초로 바뀌고 재사용 대기 시간은 이십 초로 바뀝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토르 제인 포스터. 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제일 별로인 것 같아요. 티어 투 오늘 나온 것 중에. 자, 스킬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승, 무조건 회피율 삼십 퍼센트 상승, 전기 피해량 육십 퍼센트 상승. 아, 데미지는 진짜 많이 늘어나겠다. 전기 피해량이랑 스킬 피해량이 다 같이 늘어나니까 좋은 것 같기도 하네요. 이렇게 보니까 무조건 회피율 삼십 퍼센트 상승. 근데 무난하네요. 워낙 이제 토르 캐릭터들은 다 괜찮아서 뭐 토르, 그리고 쉬토르, 제인 포스터, 또 번개 관련된 애들이 누구 있지? 얘네 두 명인가? 얘네 둘밖에 없네.
어, 전기 피해량 육십 퍼센트도 있었네요. 이거 근데 괜찮아 보이네요. 무조건 회피율도 되게 높고. 근데 역시 이런 캐릭터는 필수는 아니고요. 어, 오늘 나온 이제 티어 투 네 개, 네 개 다 솔직히 필수는 아니에요. 자기 좋아하시는 캐릭터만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로키, 로키 보여드리고, 헐크버스터도 혹시 궁금하신 분이 정말 많으면은 사실 재료랑 그런 건 다 있어요. 그럼 그것도 올려서 그러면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블랙팬서가 많이 바뀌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 효과도, 유니폼 효과가 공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출혈 효과 오 초 동안 치명타 피해율 십 상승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스킬이 다 바뀌었어요. 싹 다 바뀌었어요. 투창이 이제 저 뒤에 있는 적도 관통해서 뒤에 있는 적들도 타격할 수 있게 바뀌었고요. 자, 그리고 클로 스크래치, 이게 이성 스킬인데 이거 사용할 때 적들을 이제 자동으로 따라갈 수 있게, 그러니까 유도, 유도식으로 이렇게 바뀌고요. 그리고 에너지 대거, 이거 사용할 때 투사체의 최대 개수가 증가되고 사거리 안에 적의 수에 따라 최대 다섯 개의 투사체를 발사하도록 바뀌었어요. 원래는 세 개밖에 안 나갔어요. 되게 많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성 스킬은 사용할 때 더 많은 적을 때릴 수 있게 바뀌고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오 초에서 십삼 초로 줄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육성 스킬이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엄청 좋아졌어요. 딱 봐도 예전이랑 엄청 다르죠? 이런 게 없었는데 최대 누적 피해량에 비례하여 누적된 피해량 일 퍼센트당 치명타율 모든 공격력 십 퍼센트, 십 상승.
그리고 공격 시 적의 방어력 회피율과 무관한 순수 피해량의 오 퍼센트 누적, 최대 만까지 누적할 수 있대 십 초 동안. 와, 이게 모든 피해 면역 오 초. 원래 정말 블랙팬서가 엄청 안 좋았는데 모든 피해 면역 오 초도 달려있네요. 진짜 막 엄청 좋아졌다. 진짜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 티어 패시브도 정말 많이 바뀌었어요. 육성 스킬이 완전 좋아졌네요. 블랙팬서. 블랙팬서는 이제 애정으로도 키워도 되고 이 정도 스펙이면은 뭐 섀도우랜드나 월드보스 충분히 잡죠. 이게 보니까 이제 리메이크된 캐릭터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저번 제가 이제 복귀해서 어 저번에 들은 소식인데 토르도 개선이 됐고 캡틴 마블도 개선이 됐고 그리고 세 번째가 블랙팬서로 알고 있는데 이제 기존에 있던 캐릭터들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제 이렇게 해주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패시브 이 티어 패시브가 정말 쓰레기였는데 진짜 좋아졌어요. 왕실의 고귀함 모든 속도 십 퍼센트 상승, 받는 피해량 십오 퍼센트 감소고요. 스킬 피해량 이십 퍼센트 상승, 추가 피해량 십오 퍼센트 상승. 정말 예전에 있던 그 패시브에 비하면은 진짜 좋아진 거예요. 네, 블랙팬서도 이렇게 바뀌었고, 어, 어, 이번 패치 내용은 이게 전부 다네요. 그러면은 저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로키 이 티어 만들어서 따로 리뷰 영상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